자증 아니야, 자증 아니야, 자증 아니. 큰일 났어. 어? 스프린트? 스프린트 아니야. 호재? 아, 절로 가면 안 돼. 니프린트! 어? 아니, 아, 방금 적용 안 됐나? 반보질. 지르기. 아니, 이 판에서 어떻게 하냐. 자기증명! 자기증명! 자증. 아니, 뭐야, 계속 나해? 아! 비토리오 자증. 나이스. 반보질. 이거 그냥 이긴 것 같은데? 반보질. 반보질. 그렇죠. 데드하드, 어. 아으. 아, 이걸 못 맞출 줄 몰랐네. 끝났다, 이거.
한 바퀴 돌면서 판자 내리고 가자. 아니 이러면 퍽을 모르잖아요. 알아맞혀야 되는데. 반보질 내리고 쭉 가라자. 반보질. 판자 있나? 끝! 컷! 정말 모르겠다. 포기. 상작강. 아, 이거 어떻게 하려고요? 아니 이걸 어떻게 알아? 알아 맞춰야 되는데. 자기 증명, 자기 증명, 비토리오.
일단 낸시는요, 아까 전에 언덕에 올라갔거든요. 언덕에 올라갔다는 것 자체에서는 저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언덕에 올라갔어요. 언덕에. 그러면 또 동일한 세팅. 저랑 이제 그 낸시는 동질감, 통찰력, 예, 그 알죠? 유대감. 그 다음에 리프린트. 예, 고정으로 하겠습니다. 이거 무조건 고정 가야 돼요. 왜냐, 올라갈 이유가 없었어. 군단이 왔는데 올라갔어요. 얌전히 나오라고요? 아니야, 가능성 있어요. 동질감, 통찰력, 유대감, 리프린트 가고요. 제이크는, 아, 제이크가 아니라 얘 누구지? 비토리오. 비토리오는 자기증명, 데드하드, 자가치유, 식물. 아, 이것뿐이 없어. 아니, 아이템 안 들었잖아요. 비토리오 아이템 안 들었지 않나? 아이템 있었나? 아, 있었다, 있었다. 아이템 있었다. 오발정 역으로요? 감사합니다. 비토리오 없었잖아요. 아이템 없었잖아요. 자치, 식물학. 가자. 아, 아, 미친 사람이에요. 전구 하위 호환이요? 루인. 죽칠로. 제가 어차피 못 쓰고. 여기서 감기는데. 공속인가? 루인은 그냥 무시합시다. 예, 루인 그냥 무시해도 돼요, 여러분. 루인은 그냥 안 깨도 돼. 루인을 굳이 깰 필요 없어요. 예, 천천히 하면 돼. 가능합니다. 도살자.
얍. 피가 노란색일 때 다들 대화 봉인이라고 하던데 대화를 쓰면 어떻게 돼요? 그, 아, 그냥 모션만 나오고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아무 효과가 없어요. 그리고 루인일 때는 그냥 무시하고 돌리는 게 나아요. 아, 파괴 안 해도 돼요. 근데 물론 뭐 다른 불토가 있으면 또 문제가 생기긴 하는데 뭐 희망이라든가 공속 돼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봤나? 봤다. 와, 심리전 계속 거네 진짜. 일로 가자. 나이스. 기억 니은존 두 개? 넘자. 쭉 가. 걸렀어. 나이스! 요 발정이 남기고. 이건 좋았다. 펀더드 강의 나오면 쏩시다. 오케이, 치료. 식물학 지식. 식물학 지식 진짜 빠르죠. 근데 이거는 어차피 뭐 신박한 부상이니까 한 번 더 해야 돼. 거미 역병이요. 과소숨 거미요. 예. 과소숨 거미가 괜찮고, 거기서 더 세게 하시려면 검은 향에다가 인장 쓰시면 됩니다. 노란 인장. 근데 그거 아니면 노란 인장에다가 뭐 쓰고 싶은 거 아무거나 쓰시면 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잿빛 사과. 사과 쓰십시오. 인장에 사과. 사과는 피운덩이가 두 개예요. 제가 말했던 게 이거예요. 루인을 이제 깨니까 소폭을 딱 찾아내요. 컷. 어쩔 수 없다. 잡아.
여기는 이제 안 차였고 바로 커트하면 될 것 같은데? 킬러보다는 생존자가 그래도 마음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저번부터 말씀드렸지만 데바데를 하실 생각이라면, 방송으로 데바데를 하실 생각이면 생존자를 해라고. 왜냐? 방송 입문으로 괜찮거든. 이런 식으로 소통이 가능하잖아요. 킬러는 그게 안 돼요. 그래서 힘들어요. 한섭 정말 잘합니다. 데바데 방송하실 분들은 그냥 생존자로 가라. 예. 킬러로 스타트는 전 뭐 초기로 찍었지만 정말 힘듭니다. 킬러는 어느 정도 이해력이랑 피지컬이 안 되면 절대 안 되기 때문에. 음. 이런 식으로. 킬러는 바쁘고 생존자들이 너무 잘해요. 그러니까 바쁘긴 바쁜데 한국 생존자들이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해서 그게 힘들어. <laughs> 마이크 실패. 문은 나 혼자 안 된다. 아, 내려보지. 어? 아니 그거 그러면 안 돼요. 돼요.
쭉 그냥 뛰면 안 되나요? 공속이다. 지지. 뒤 진짜 잘 보시네요. 총구잖아요. 아, 안 돼. 아, 이게 말이 되냐고. 이 점이라고? 몇 점이야? 몇 점? 아니, 이 점. 와, 씨. 프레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정도. 아, what the. Wow. 진짜.